단순한 우연이 아닙니다. 드라마보다 더 드라마틱했던 순간. 전설의 솔성 커플 김혜윤과 변우석이 ASEA 2025 시상식 무대 위에서 다시 만났습니다. 전세계 팬들의 열렬한 투표로 결정된 팬 초이스 아티스트 남녀 배우 부문 수상자로 나란히 이름을 올리며 모두를 놀라게 했죠. 특히 김혜윤이 직접 MC로 무대에 올라 변우석의 이름을 호명하는 장면은 그야말로 전율 그 자체였습니다. 따뜻한 눈빛, 진심이 담긴 수상 소감, 그리고 팬덤을 향한 애틋한 메시지까지. 이들의 재회는 단순한 인기 이상의 감동을 안겼고, 팬들은 드라마는 끝났지만 이들의 케미는 현재 진행형이라며 열광하고 있습니다. 오늘 영상에서는 ASEA 2025의 하이라이트, 김혜윤과 변우석의 진한 재회와 그 뒤에 숨겨진 뒷이야기를 생생하게 전해드립니다. 지금부터 시작합니다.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좋아요 1개와 구독 1개 부탁드려요. 모두들 정말 감사합니다. 2025년 5월 29일 일본 요코하마의 K아레나가 함성으로 뒤덮였다. 그 중심에는 단연코 두 배우가 있었다. TV 드라마 선재 업고 튀어로 선풍적인 인기를 끌었던 배우 김혜윤과 변우석. 그들이 다시 같은 무대 위에서 마주했다. 단순한 동시 참석이 아닌 의미 있는 팬 초이스 아티스트 수상자로서의 재회였다. ASEA 2025 아시아 스타 엔터테이너 어워즈는 단순한 시상식이 아니다. 전 아시아를 아우르는 대중문화인의 축제로 수많은 글로벌 팬들의 투표로 수상자가 결정되는 행사다. 그렇기에 이날의 수상은 더욱 특별했고 감동적이었다. 김혜윤과 변우석이 각각 여성 남성 배우 부문에서 팬 초이스 아티스트로 선정되며 다시 한번 솔성 커플의 위엄을 입증했다. 김혜윤은 이날 행사에서 특별한 역할을 맡았다. 몬스타엑스 형원과 함께 ASEA 2025의 공동 MC로 나선 그녀는 자연스럽고 차분한 진행 실력으로 행사의 안정감을 불어넣었다. 단정한 화이트 드레스에 포인트로 매치한 실버 주얼리는 김혜윤 특유의 청순한 이미지와 완벽하게 어울렸고, 무대 위에서 조명과 어우러져 마치 한 폭의 그림 같았다. 그런 그녀가 먼저 수상한 것은 캐릭터 배우 부문이었다. 이는 특정 작품에서 인상적인 캐릭터 연기를 펼친 배우에게 주어지는 특별상으로 선재 업고 튀어에서의 선재 캐릭터가 팬들에게 얼마나 강렬한 인상을 남겼는지를 입증하는 결과였다. 수상 후 마이크를 잡은 김혜윤은 수줍은 미소와 함께 MC로서 여러분들과 가까이서 볼 수 있어서 너무 행복했는데 큰 상까지 주셔서 감사하다 고 말문을 열었다. 이어 해피엔딩 여러분들 덕분에 따뜻하게 오늘 하루 잘 수 있을 것 같다.
앞으로도 오래 가까이서 함께했으면 좋겠다. 는 진심 어린 메시지로 팬들의 마음을 적셨다. 하지만 감동은 거기서 끝이 아니었다. 다음 무대에 오른 이는 바로 그녀와 선재 업고 튀어에서 찰떡 호흡을 보여줬던 변우석. 팬 초이스 아티스트 남자 배우 부문 수상자로 호명된 그는 김혜윤의 목소리로 이름이 불리는 순간 관객석 전체가 환호로 물들었다. 무대 위로 걸어나온 변우석은 담담하면서도 따뜻한 말투로 팬분들이 주신 사랑과 관심 덕분에 이런 의미 있는 상을 받게 됐다. 며 항상 보답하는 배우가 될 수 있도록 노력하겠다. 고 전했다. 특히 끝맺음으로 우체통, 항상 감사하고 사랑합니다. 라는 팬덤명 언급은 SNS를 뜨겁게 달궜다. 이날의 하이라이트는 단연 김혜윤의 이관왕 소식이었다. MC와 캐릭터 배우 수상에 이어 팬 초이스 아티스트 여성 배우 부문까지 수상하며 그야말로 all kill을 기록한 것. 같은 날, 같은 자리에서 세 가지 역할을 동시에 해낸 그녀에게 쏟아진 플래시 세례는 당연한 결과였다. 수상 소감에서도 그녀는 겸손함을 잃지 않았다. 또 김혜윤입니다. 라고 웃으며 운을 뗀 그녀는 작년 한 해 동안 많은 사랑을 받았다고 생각했는데 올해도 이렇게 상으로 보답해주셔서 감사하다. 앞으로 이 상이 무게만큼 연기로 증명하는 배우가 되겠다. 고 다짐했다. 무대 뒤편에서 포착된 둘의 짧은 포옹. 서로의 눈을 마주보며 웃던 순간들은 마치 드라마의 한 장면 같았다. 공식 인터뷰에서도 변우석은 혜윤 씨와 함께 이 자리에 서는 것만으로도 감회가 새롭다. 며 드라마 이후로 많은 팬분들이 저희 둘을 응원해주셔서 감사한 마음뿐이라고 밝혔다. 김혜윤 역시 현장에서 다시 만난 느낌이라 반갑고 덕분에 긴장도 덜 수 있었다. 고 전했다. 팬들은 이날을 솔선 커플 부활의 날이라고 칭했다. 실제로 트위터와 인스타그램, 유튜브 등 다양한 플랫폼에서는 둘이 다시 한 작품 해주세요. 케미가 여전히 살아있다. 이게 진짜 팬 초이스다. 등의 댓글이 실시간으로 쏟아졌고 관련 영상은 단 몇 시간 만에 수십만 조회수를 돌파했다. 이번 ASEA 2025는 단순한 시상식이 아닌 팬들과 스타가 직접 소통하며 함께 만들어가는 문화적 축제였다. 그 중심에서 가장 눈부신 존재로 기억된 인물이 바로 김혜윤과 변우석이었다. 인기의 척도는 물론 대중성과 실력을 모두 갖춘 두 사람의 수상은 팬덤 문화의 현재를 가장 잘 보여주는 상징적 사건이라 해도 과언이 아니다. 특히 선업튀 이후 각자의 영역에서 바쁘게 활동해온 두 배우가 이처럼 다시 하나의 무대 위에서 재회했다는 점은 의미가 깊다.
김혜윤은 다양한 장르의 드라마와 예능, 광고에서 활약을 펼치며 대세 배우로 입지를 굳혔고, 변우석 역시 차기작 준비와 브랜드 활동으로 글로벌 팬층을 확장하고 있다. 이들이 함께 출연했던 선재 업고 튀어는 단순한 로맨스물이 아니라 캐릭터의 성장과 감정선을 섬세하게 그려낸 드라마로 국내외에서 폭넓은 사랑을 받았다. 특히 두 사람의 호흡은 극중 첫사랑의 감정을 가장 현실적으로 그려낸 커플이라는 평가를 받으며 지금까지도 수많은 팬 영상이 제작될 정도로 회자되고 있다. 이번 ASEA 2025 수상을 계기로 다시금 이들의 재회 가능성에 대한 기대감이 높아지고 있다. 팬들은 이제는 영화에서 만나야 한다. 시상식 말고 작품으로 다시 보고 싶다. 며 소속사 공식 계정에 문의 댓글을 남기는 등 활발한 움직임을 보이고 있다. 예상을 뛰어넘는 투표수, 팬들의 열렬한 성원, 그리고 따뜻한 수상 소감까지 모든 것이 완벽했던 ASEA 2025의 밤. 그 중심엔 김혜윤과 변우석이라는 두 배우가 있었다. 이들은 단지 상을 받은 것이 아니라 팬들과 함께 걸어온 길에 대한 감사의 마음을 진심으로 전한 것이고, 팬들은 그 진심에 뜨거운 박수로 답했다. 다시 만난 솔선 커플. 그들의 재회는 단지 과거의 추억을 불러온 것이 아니라 앞으로 더 많은 이야기를 기대하게 만드는 시작점이 되었다. 그리고 그 시작은 ASEA 2025라는 무대 위에서 가장 빛나는 순간으로 기록되었다. 이 장면은 단순한 수상 장면 이상의 의미를 지닌다. 김혜윤과 변우석, 두 사람이 함께 무대에 올랐다는 사실만으로도 수많은 팬들의 가슴을 뛰게 했고, 그들이 나눈 눈빛과 미소 속에는 서로에 대한 깊은 신뢰와 존중이 묻어나 있었다. 팬들은 두 사람의 재회를 운명처럼 받아들이며 다시 한번 같은 작품에서 만나기를 간절히 바라고 있다. 온라인 커뮤니티와 SNS에는 이미 선업튀 시즌2를 염원하는 목소리가 이어지고 있으며 이들의 케미를 다시 보고 싶다는 댓글이 쏟아지고 있다. 그만큼 김혜윤과 변우석의 시너지는 특별했고 ASEA 2025의 순간은 새로운 전설의 서막이 되기에 충분했다. 이들이 함께 만드는 다음 이야기는 과연 어떤 모습일까? 팬들의 기대는 이미 시작되었다. 댓글 섹션에 여러분의 의견을 남겨주세요. 영상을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앞으로도 더욱 재미있고 좋은 콘텐츠로 찾아뵙겠습니다. 좋아요와 구독, 알림 설정도 잊지 마세요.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